거 핑계댄다 할 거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당신께서는 당선이 되어서 가만두고 넘어가도 됩니다. 눈 감고. 그런데 부정선거 이야기를 왜 했겠습니까? 바로 앞으로 있을 선거라도 투명하고 공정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그 책임감 때문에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 뭐가 잘못됐습니까? 아이큐가 오십 밑으로 되는 사람들은, 팔십 밑으로 되는 사람은 바로 당선된 사람이 왜 부정선거 이야기하느냐, 네 당선된 게 부정선거란 뜻이냐라고 묻는 것은 아이큐 팔십 이하입니다. 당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부정선거 이야기하는 것은 나는 비록 당선되어서 대통령이 되었지만 앞으로 치러질 청년 세대들이 살아갈 우리나라의 투표만큼은 깨끗해야 된다는 말씀에서 그렇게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아이큐 팔십 이상의 마인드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는 공정선거, 투명선거 하자고 많이 영화도 만들고 이렇게 목소리 외쳤지만 결국은 우리 예측대로 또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오월 이십구일, 지금으로부터 이틀 전 사전투표, 그리고 어제 삼월, 오월 삼십일 날 사전투표 눈으로 봤습니까?
네.
부정이 이루어지는 거 봤습니까?
봤습니다.
투표 용지 들고 밖에 나가는 거 말도 부정선거입니다, 그거.
맞습니다.
그리고 중복투표도 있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관외투표 봉투 열어보니까 이미 이재명 찍혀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독일에서는 단 한 표의 부정선거가 나왔는데 재투표를 했답니다. 그게 정상 아닙니까?
맞습니다.
지금 현재 김용빈 사무총장이 바로 어제 그저께 아닙니까? 첫날 사전투표 저녁에 사과했지 않습니까? 투표 용지 들고 밖에 나가는 것은 자기들이 관리를 잘못해서 그렇다. 개인의 잘못이다. 실수였다. 하지만 이거 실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명백하게 부정선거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뭐냐면은 중복투표 그리고 중국인이 투표해가 지금 중국 틱톡에 올라온 거 봤습니까?
봤습니다.
우리나라의 공직선거법이나 헌법에 대통령 선거는 외국인이 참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엄연하게 중국인이 투표하고 자기들 자랑 삼아 틱톡에다가 올렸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지금 선관위에서 한마디 말도 없지 않습니까? 부정선거란 뜻 아닙니까?
더 큰 건 무엇이냐? 바로 사전투표가 늘 깜깜이라서 우리가 부정선거 의혹이 있다고 늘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이미 지난주에 재외국민투표가 끝났는데 투표율이 높아졌다 하지요. 적게는 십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이 재외국민투표율이 높아졌습니다. 과연 그것이 실제로 투표율이 높아졌는지 아니면 중국이나 또는 외부 세력 개입해서 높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직. 거기다가 사전투표 마찬가지로 선관위에서는 자기들이 워낙 찔리니까 이제 매 한 시간마다 투표 몇 명 했는지 공개하겠다 했죠? 그거 자기들 속으로는 아차 싶을 겁니다. 왜냐하면 선관위에서 발표가 일어나고 우리 부방대나 또는 공명선거전국연합이나 예프나 여러 단체에서 실수요자 실제로 투표한 사람을 조사 따로 했지 않습니까? 결과 이미 유튜브나 또는 인터넷 돌아다니는 거 봤습니까? 네. 선관위 발표 투표자보다 실제 조사한 수가 많습니까? 적습니까? 여러분 신기하지 않습니까? 자, 뭐 실수라고 칩시다. 누가 실수했는지 한번 봅시다. 그만. 성 우리가 실제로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조사했는 숫자 누락이 좀 있다 칩시다. 하지만 매 시간별로 발표하는 거 보면은 전국적으로 똑같이 똑같이 선관위에서 발표하는 인터넷에 공개되는 숫자가 부풀려져 있는 거 맞습니까? 네! 여러분, 비슷하게라도 되면은 아, 우리가 세는 숫자가 실수했구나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일상의 작은 변화님 뭡니까?
어떻게 그것도 여러 단체에서 별개로 조사했는데 다 지금 부풀려져 있단 말입니다.
좌파입니까? 좌파면 나가주십시오. 좌파랑 소통 안 합니다.
여러분, 첫날 그렇게 했죠? 그리고 첫날 그렇게 하고 나니까 그날 저녁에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선관위 김용빈 사무총장이 사과하고 뜨끔하니까 자기들도 들키갔더니까 어제 갑자기 투표율이 굉장히 낮아져 버렸죠.
좌파는 좌파 유튜브나 보십시오.
자기들도 아차 싶은 거예요 지금. 그러기도 아직 안 밝혀진 게 있습니다. 뭐냐면 선관위에서 자기들 주장이 맞다고 할까 싶어서 우리가 단체에서 개인이 이렇게 실제로 사전투표자 실제 숫자를 조사했는 것은 부정확하다 말할까 싶어가지고 씨씨티비 몰래 만들어가지고 실제 영상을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까지 다 조사했던 게 있습니다. 그거 밝혀질 겁니다, 여러분. 지금 예프 쪽하고 박주, 박주현 변호사, 부정선거 전문 변호사입니다. 그 변호사 지금 그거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핵폭발이 될지 찻잔 속에 태풍이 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곧 밝혀질 겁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이미 예측했습니다. 투표 부풀리기 할 거라고. 그리고 잘못하면 첫날 봤다시 그 비율이라면 어제 둘째 날에 우리가 우리가 제기하지 않았다면 아마도 훨씬 더 사전투표 높게 발표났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지켜봐야 됩니다. 선관위에서도 지금 뜨끔할 거고 어떡하지라고 하는 사람 많습니다. 지금. 여하튼 여러분, 그래서 이런 부정선거 밝혀야 되지 않나? 그래서 선거 이대로 가면 생각해 보십시오. 눈으로 뻔히 보고도 아, 그전에 음모론이라 말했다, 소설 같은 이야기 아닌가, 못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도 이제 어제 자기 눈으로 유튜브나 뉴스에 이렇게 중복투표, 신분증 유효기간 지난 거, 중국인이 투표하는 거 보고 나니까 안 믿을 수 없지 않습니까? 이런 상태에서 여러분 선거가 진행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중단시켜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것은 어느 후보가 유리하고 불리하고 그걸 떠나가지고 이대로 가면은 이번이 문제가 아니고 다음에 치르는 내년에 지방총선, 지방선거, 그 이제 그 다음 삼 년 뒤에 치러질 지방 또 국회의원 선거까지 이대로 가면 똑같이 조작이 또 일어난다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빨리 투표 멈추자 라고 생각하고 어제 저녁에 여기 한 천 명 가까이 모였습니다.
볼빨간 갱년기님, 안녕하세요. 저는 조금 전에 중앙선거관리위에 도착했습니다.
이 옆에 가이드라인도 폴리스 라인도 뒤로 물려주고 어제 저녁에 천 명 정도 모였습니다. 지금 그게 이 과천에 여기에 모인 분들이 저는 존경스럽고 감사했던 어젯밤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뭐냐면은 이곳이 교통이 너무 불편하고 외지 양쪽에 다 산이지 않습니까? 이거 계곡이에요. 사람들이 모이기 어렵고 지하철 사 호선 타고 정부 청사역에 내려도 여기에 한참을 걸어와야 되고 이 주변에 여자들 남자 화장실이 없습니다. 또 밤에 이거 시위 끝나고 집에 가는데 너무 위험해요. 특히 저도 딸 키우는 아버지로서 여자분들 혹시나 나라 위에서 이렇게 발벗고 나왔는데 건강과 안전이 더 우선 아닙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해서 급하게 오늘은 시청 앞에서 모이자라고 했고 아마 오늘 여기 오신 분 중에서는 모르고 여기 오신 분도 들어 계실 겁니다. 제 잘못이 큽니다. 어제 하지만 또 우리 천창용 씨라든가 이분은 여기에 이미 생업을 포기하고 공정선거 해야 된다. 그동안 부정저질렀던 선관위 해체하라. 이 목소리 내기 위해서 몸 다쳐가면서도 이 자리에 계속 고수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한테는 박수 보내지 마시고 이런 분들께 박수 한번 주십시오.
이제 혼자가 아닙니다. 많은 국민들이 영화를 통해서 이제 또 이번 대사전투표의 부정을 다 알게 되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를 반듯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저녁, 사실 어제 저녁에 제가 일곱 시 반부터 마이크 들려서 새벽 두 시까지 마이크 잡았습니다. 목이 다 쉬었다가 기력이 다 돼가지고 어제 결국은 여기에 철회하신 분도 계신데 그분들이 더 존경스러웠습니다. 저는 철회하지 못하고 두 시 반에 출발해서 잠 좀 자고 아까 한 시부터 다시 또 서울시청 앞에 가서
일상의 작은 변화님 나가주십시오.
여러분, 그런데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좌파 상대 안 합니다.
뭐냐면 어, 우리가 원래 어제 저녁에 과천에 집회 집회에서 그 집회를 멈추지 않고 기승전결 유월 삼일 대선 직전까지 이 부정선거 결과를 막기 위해서 선거를 멈춰라. 그래서 나흘 연속 투쟁하기로 했는데 어제 저녁에 일 차 집회했고 오늘 시청 앞에 모였는데 많이 모였어요. 천 명 가까이 모였거든요. 그런데 오늘 저녁 지금 현재 그 집회가 저녁 아홉 시까지 계속됩니다. 여기는 몇 시까지 계속됩니까?
아이, 밤새, 밤새 최대한 농성하고 차량도, 차량도 옵니다.
밤새입니까?
우리 김문 동지님이 밤에 또 어, 집회 현장 마치고 이쪽으로 또 와가지고 지원을 할 겁니다. 밤새 농성을 할 겁니다.
지금 저기 라면 끓여주시 보십시오. 얼마나 고맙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라면 지원해 주시고 어제 어떤 분이 김밥도 백 인분을 가지고 오시고 많은 걸 지원해 주는데 참 여러분들만의 이 자리에 계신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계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먹고 살기 바빠서 박수 치면서 유튜브로 보는 분들도 정말 많더라고요. 제가 부산역에 시위 갔다 집회 갔다 오는데 거기에서 우연히 막국수 안에 그 역 안에 하시는 분이 제가 거기 국수 먹는데 저를 인사하길래 뭐하냐 제 영상을 보고 있대요.
맞습니다.
그 라이브 하는 걸 보고 있다면서. 왜냐면 저는 그때 울산 집회 갔다 제가 왔지만 그때 라이브로 제 뒤에 사람들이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분들께 하신 말씀이 유튜브를 통해 우리는 바빠가 못 나가지만 응원합니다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았다는 걸 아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번 부정선거의 원흉 중앙선관위 앞에서 지금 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바로 중심입니다.
아, 예, 예.
여러분들이 우리 많은 국민들의 요구를 대변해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바로 대표자들입니다. 대표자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지금 시청 앞에 모인 천 명 정도는 저는 예상한 게 아닙니다. 사실은 그거는 제가 주도하는 게 아니고 예포에서 이공삼공 청년 부정선거 맞서 싸우자 파이터즈라고 해가지고 그들이 주도하고 있어요. 저는 그 청년들을 뒤에서 지원해준다고 무대 장치 마련해주고 그런 걸 했어요, 오늘 또. 그런데 오히려 모인 수가 적었습니다.
잠시 라이브 멈추겠습니다.
저는 지난